소니 초소형 고성능 보이스 레코더는 저장 용량이 16GB로 많은 양의 음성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833개의 상품평이 있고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제품의 사용감이 굉장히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 가격은 176,940원입니다. 소니 tx660 유튜브 브이로그 초소형 클립형 녹음기는 매우 작으며 클립을 사용하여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놀라울 만큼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라이브러리 기능을 통해 다양한 녹음 파일을 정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간편한 조작 버튼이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녹음 시작, 일시 정지, 다시 시작 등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라이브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내장된 마이크를 통해 명확한 음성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튜브 브이로그나 다른 인터넷 방송 활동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인된 가격 149,980원은 매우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자들은 대부분 만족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좋은 구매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다른 질문이 있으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볼펜 녹음기 소형 초소형 장시간 384kbps 32GB 1000시간 저장 엠피아이오는 블랙 색상으로 제공되고 단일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32GB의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어 1000시간 동안 녹음이 가능합니다. 또한 레코딩 속도는 384kbps로 고품질의 음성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26% 할인 중이며 할인 전 가격은 129,000원입니다. 이 상품에는 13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볼펜 녹음기는 소형이고 초소형으로 제작되어 휴대하기 편리하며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고성능 제품입니다.